안녕하세요. 오늘 박스랑 리포머 운동할 거예요. 먼저 스트레칭부터 할게요. 박스에다가 발을 대시고 장요근 hip flexor stretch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운동 들어갈 건데요. 먼저 bend and stretch로 연결해 주세요. 양손 풋바 잡고 bend and stretch. 준비가 되시면 손 떼서 귀 옆에 팔 들고 내 몸은 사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키가 커졌다가 그대로 내려가는 런지. 다리를 오픈하는 곳으로 회전을 하셔야 회전이 잘 나와요. 반대도 똑같이 진행해, 진행해 주실게요. 먼저 스트레칭. 자, 양손 잡고 bend and stretch로 연결. 준비가 되면 양손 귀 옆으로 넘겨 내 몸 사선에서 엉덩이는 오리 엉덩이 만들면서 내쉬며 밀었다가 마시고 가지고 오세요. 자, 이번엔 양손을 뒤통수 터치. 내 키가 커졌다가 그대로 내려가는 것. 역시 다리가 오픈된 쪽으로 척추를 회전시켜줍니다. 자, 이번엔 plank에서 bend and stretch를 연결할게요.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복부 살짝 잡아주면서 흉곽 닫고 진행해주세요. 후, 마시고 후. 여기서 up stretch로 연결. 마시는 호흡에 carriage를 끌고 들어오면서 가슴을 바닥으로 꾹 눌러 상체를 누르면서 stretch. 자, 여기서 그대로 스쿼트로 연결하실게요. 엉덩이 최대한 오리 엉덩이, 허벅지 터질 수 있게 천천히 내려가 주세요. 자, 이번엔 다리를 turnout 하셔서요. 와이드 스쿼트 하듯이 하실 거예요. 뒤꿈치는 박스에 있는 상태로 다리를 넓게 벌려서 무릎이 서로 바깥을 바라본 상태입니다. 이때도 엉덩이는 최대한 빼주세요. 자, 박스 long 박스로 바꿔서 스틱을 가지고 오실 건데 먼저 스틱은 바닥에 잠깐 내려놓으시고 스트랩을 먼저 잡고 준비. 자, straight back 갑니다. 말려있는 가슴 펴내면서 앞에서 뒤로 쭉 밀어주시고 triceps로 연결, 겨드랑이 뒤를 꼬집는 느낌으로 팔 뒤를 꾹 잡아당기면서. 자, 이번엔 biceps, 우리 알통 근육 사용한다고 생각하시고 손을 어깨 높이에서 손목이 너무 꺾이지 않게 들어주세요. 여기서 V자로 연결, 이제 상부 승모근, 뭐 하부 승모근 모두 쓸 거예요. 자, roll back 갑니다. 천천히 roll back 하신 상태에서요. 두 다리 tabletop. 괜찮으시면 밀어주시고요. 이거는 강사님들도 조금 힘드시니까 회원들은 잘 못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에 한 다리, 한 다리 들고 한 다리는 up and down. 똑같이 반대다리 tabletop 한 상태에서 up and down, T자로 코어 사용해서 holding까지 가주세요.
자, 이번에 롤 백한 상태에서 팔을 양옆으로 크게 벌릴 건데 한 팔은 사선 천장, 사선 아래 돌려주면서 시선은 아래쪽을 따라가세요. 이번에 롤 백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용하시면서 삼각근과 견갑골의 움직임을 활성화해주세요. 자, 이제 아까 준비했던 스틱을 다시 스트랩에 끼워주실 건데요. 끼우시면서 조심조심 가지고 오셔서 광배근 운동합니다. Lat pull down. 저 같은 경우에는 내쉬면서 내릴 때가 조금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시고 올렸다가 내쉬고 내려줍니다. 여기서 앞뒤로 만세 만세 하시면서 넘겨주면서 조금 더 운동. 다리를 불안정하게 만든 상태에서 바이셉스 진행해주세요. 이제 무릎을 꿇고 내려오셔서 박스에 무릎 밀착, 상체가 뒤로 꼬꾸라지지 않게 엉덩이랑 복부에 힘주시고요. 팔꿈치를 접었다 펴면서 바이셉스, 거기서 팔꿈치 편 상태에서 들어 올리는 것까지. 한 번 더 광배근. 자, 이번에는 앞쪽으로 팔을 갖고 와서 앞에서 어, 배꼽에서 앞으로 밀어주면서 견갑골 멀어지는 거 느껴보실게요. 자, 이제 숏 박스 시리즈 갈 거예요. 자, 여기서 roll back, twist. 이번에 flat back, variation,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Side bend 갑니다. 먼저 양손에 스틱. 자, 여기서 보통 side bend 하실 때는 조금 회원님들이 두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먼저 내려가셔서 버티는 거 먼저 해보시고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옆구리 조여 올라오기. 반대쪽으로 내려가시면 더 힘든데요. 이 동작은 회원님들이 많이 무서워하는 상태에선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 먼저 트리 스트레칭 하는 것처럼 후후 내려가서 터치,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오실 건데 이 동작도 개인 레슨 할 때 많이 사용해 주실게요.